2025년형 마쯔다 RX-8이 돌아왔습니다. 수년간 단종되었던 로터리 스포츠카가 다시 태어난 지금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RX-8은 과거 마쯔다의 기술력과 감성을 상징했던 모델로 이번 2025년형 모델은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첨단 기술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스포츠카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2025년형 RX-8의 디자인, 실내 구성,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이전 RX-8의 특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는 눈을 사로잡는 시그니처 윙 라인을 따라 배치되어 있으며 그릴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스포츠카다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 범퍼는 공기 흐름을 고려한 공격적인 디자인으로 마치 서킷을 달릴 준비가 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은 RX-8 특유의 쿠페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쿠페와 세단의 경계를 허무는 프리스타일 도어가 여전히 적용되어 있어서 실용성과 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휠은 19인치 경량 알로이 휠이 기본으로 장착되며 블랙 혹은 건메탈 컬러로 제공되어 외관의 세련미를 더합니다. 후면 디자인은 날렵하게 떨어지는 리어 윈도우와 함께 듀얼 배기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LED tail lamp가 스포티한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후면 중앙에는 RX-8의 로고와 함께 로터리 엔진을 상징하는 삼각 로고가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쯔다 특유의 간결하면서도 운전자 중심의 인테리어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다양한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센터 디스플레이는 10.25인치 터치스크린으로 마쯔다 커넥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카본 파이버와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시트는 버킷 스타일로 제작되어 고속 주행 시 몸을 단단하게 잡아주며 레드 스티치가 들어간 가죽 마감으로 디테일까지 신경 쓴 모습입니다. 4인승 구조는 여전히 유지되며 뒷좌석은 성인도 탑승 가능할 만큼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보스, 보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2존 자동 에어컨, 무선 충전 패드 등이 탑재되어 운전의 즐거움과 편안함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가장 많은 기대가 집중됩니다. 이번 2025 RX-8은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로터리 엔진인 RENESYS-E를 탑재했습니다.
이 엔진은 1.6리터 싱글로터 구조이지만 터보차저가 적용되어 최고 출력 290마력, 최대 토크 30.5kgm을 발휘합니다. 6단 수동 변속기가 기본이며 8단 자동 변속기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후륜 구동 기반의 플랫폼은 50, 50에 가까운 무게 배분으로 코너링 성능을 극대화하며 새롭게 개발된 섀시는 이전보다 차체 강성을 15% 이상 향상시켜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 시간은 약 5.7초로 측정되었으며 최고 속도는 240km/h에 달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로터리 엔진 특유의 고회전 영역에서의 사운드입니다. 9000rpm까지 올라가는 엔진의 회전수는 마치 바이크처럼 날카로운 사운드를 들려주며 진정한 스포츠 드라이빙의 쾌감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약 10.5km 수준으로 성능 대비 효율적인 수치를 보여줍니다. 또한 마츠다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추후 출시를 계획 중에 있어 선택의 폭이 더욱 넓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트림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5 RX-8은 총 3가지 트림으로 출시됩니다. 기본 트림은 약 4,500만원부터 시작하며 스포츠 트림은 5,200만원, 최상위 퍼포먼스 트림은 약 6천만 원대에 책정될 예정입니다. 각 트림마다 외관 디테일, 서스펜션 셋업, 인테리어 소재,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의 차이가 있으며 특히 상위 트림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마츠다의 최신 i-Activsense 기술이 기본 적용됩니다. 국내 출시는 2025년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으며 사전 계약은 이미 일본과 유럽 일부 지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마츠다 브랜드의 인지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만큼 RX-8의 부활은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형 마츠다 RX-8은 전통과 혁신을 절묘하게 결합한 스포츠카로 로터리 엔진의 감성과 현대적 기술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모델입니다. 독창적인 디자인, 완성도 높은 인테리어, 그리고 진화된 퍼포먼스를 갖춘 RX-8은 다시 한번 자동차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모델이 스포츠카 시장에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